나오면 이렇게 좋은 걸 진작에 나올 걸 그랬네요. 김상수, 제가 미약한 힘이지만 2022년 8월경 류광수 목사가 교회와 성도들이 자유롭게 누려야 할 예배 설교와 찬양의 저작권을 도적질한 것에 대해 침묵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임마누엘 서울교회 장로님들의 응원과 지지를 받아 임마누엘 서울교회 법무국 변호사들의 법률 검토를 거쳐서 상임위에서 류광수 목사를 앞에 두고 공개적으로 그의 잘못을 책망하였습니다. 2023년 11월경 류광수 목사는 자신의 성범죄가 드러나자 먼저 대형 법무법인을 고용하여 형사고소와 민사소송을 제기했고 코람데오연대에서 활동하는 목사님과 성도들을 경찰에서 조사받게 하고 법정에 출석하게 하였을 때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을 도와서 변호를 맡게 되었습니다. 2024년 10월경 류광수 목사의 성적 비위가 많아서 PD수첩에 그 일부만 보도되어 사실로 드러났음에도 류광수 목사는 이를 조작이라고 거짓말을 하며 성도들을 속이고 있어서 임마누엘 교회 성도들을 대리하여 뻥치지 말라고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2025년 4월경 PD수첩 보도 이후 류광수 목사로부터 직접 성폭력을 당한 피해자가 나왔고 피해자를 대리하여 형사고소를 하고 기자회견을 하였습니다. 제가 이러한 일련의 행동을 할 때 제일 반대한 것은 저희 집사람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당신이 나서서 해야 하나, 그렇게 해도 바뀌는 건 하나도 없는데 쓸데없이 힘 빼지 말라. 그러다 류광수 목사가 보복하면 어쩌려고 그러냐는 등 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 다음 반대한 분은 임마누엘 부산교회 인부 바로 앞에 살면서 매일 새벽 예배와 매일 저녁 기도특공대 예배를 드리시던 25년 동안 인부교회 성도이신 저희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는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수야, 하나님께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 쓰시는 종을 대적하면 망한다.
저는 화를 내며 어머니, 아들을 축복해야지 타락한 류광수 목사를 반대한다고 아들을 저주하면 됩니까? 어머니는
수야, 내가 언제 저주했노? 엄마가 네 망하지 말라고 하는 말이다.
한동안 어머니와 전화해서 티격태격 싸우는 일이 많아졌고 통화를 마칠 때마다 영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한편으로 두려운 생각도 들었습니다. 정말 망하는 것 아닌가. 저에게 저주 아닌 저주를 하고 두려움을 심어주었던 어머니께서 최근에 임마누엘 부산교회 바로 밑에 있는 동삼교회로 교회를 옮기셨습니다. 아들을 위해 결단을 하신 것입니다.
어머니는 류광수 목사를 하나님과 거의 동급으로 여기셨는데 이제 류광수의 류자도 입에 올리기 싫어하십니다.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에 집사람과 같이 부산에 내려가서 어머니와 함께 동삼교회에서 함께 주일 예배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벚꽃이 피기 시작한 어느 주일 어머니를 모시고 임마누엘 부산교회와 500m 떨어진 동삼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담임 목사님께 인사를 하고 나와서 점심 식사를 하려고 차를 타고 가던 중이었습니다. 마침 인부에 다니시던 집사님께서 저의 어머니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좋은데 진작 나올 걸 그랬네요.
휴대폰을 통해 얼마나 큰 소리로 말씀하셨는지 차에 같이 있던 저에게도 생생히 다 들렸습니다. 집사님은 30년 이상 인부를 다니셨는데 PD수첩을 보고 교회에 이상한 소문이 돌자 상심하여 교회를 옮기고 싶은 마음이 들었으나 또 이상한 교회에 가게 될까 겁이 나서 함부로 결정하지 못하고 있던 차에 저희 어머니를 따라 동삼교회에 오시게 되었고 와서 예배를 드려보니 너무 좋았다는 것입니다. 집사님은 평생 인부교회 안에서 살아와서 인부교회를 나온다는 것은 생각하지 못했는데 나와보니 너무 좋고 진작에 나올 걸 괜히 겁먹고 있었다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집사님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에서 벗어나 참된 예배를 드리는 성도의 기쁨이 담겨 있었습니다. 코람데오연대에서 활동하는 많은 분들이 저처럼 힘이 없고 약하지만 용기를 내어 타락한 류광수 목사의 잘못을 밝히고 있습니다. 인부 집사님과 같은 성도들이 두려움에서 벗어나 참된 예배를 드리고 행복의 고백을 할 수 있다면 집사람의 반대와 어머니의 반대를 견디어낼 가치가 있겠지요.